오, 날씨가 갑자기 우중충해졌네. 어휴, 옷 갈아입으셨네요.
아, 바닷가 나가야 되니까 이게 반바지로 갈아입고, 근데 뭐 좀 또 먹어야 되잖아.
네. 아, 아주.
비 온다고 안 먹을 수 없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갈아입으면 되나요?
아니, 반바지에 뭐 편안한.
놀러 가는 것처럼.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비가 내려도.
아, 처마 밑으로 떨어지는 빗물을 모으시려나 봐요. 이렇게 모은 빗물은요, 생활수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대요.
저 다 갈아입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제대로 복장이 된 것 같으네요.
아, 네.
<laughs>
아, 이렇게 물 받아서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무인도니까 물이 항상 귀중하고 귀하니까. 음. 자, 바다로 구하러 갑시다.
가시죠.
예. 가자, 바다로.
와, 바다다! 우!
지금이 썰물 때라서 먹을거리가 아주 풍부하다고 합니다.
여기 게가 무지하게 많지요? 예, 이거 봐.
진짜 개판이네요.
<laughs> 요런 거는 딱 튀겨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아.
아, 그럼 오늘 점심은 게튀김인가요?
오!
근데 이 날쌘 녀석들 잡기 쉽지 않네, 진짜.
이야! 와, 엄청 빠르다, 진짜.
게들이 무척 빨라요.
진짜 엄청 빠르네요.
돌 들자마자 탁 낚아채야 돼요.
예. 네.
자, 섬생활에 숙련된 자연인의 솜씨 한번 좀 볼까요? 오오, 야!
잡았다. 게들이 무척 빨라요. 근데 제가 더 빨라요. 잡았다.
아, 역시 이 수렵이 생활인 사람은 다르네요, 진짜. 자, 날쌘 게들이 승윤 씨 손에도 잡혀줄까요? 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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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그렇죠. 지금.
엄청 빠르네. 우와.
쉽진 않아도 잡는 재미는 있겠어요. 돌틈을 누비는 게들 말고도 굴, 파래, 미역 등의 해산물이 아주 풍성하다는데요.
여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오!
여기
우와.
사방 깔려있죠? 저 뒤에까지.
이 소라 아닌가요, 소라?
그렇지요. <laughs>
야, 이번엔 소라밭이네요, 소라밭.
뭐 여기 있으면 굶어 죽을 일은 사실 없어요.
<laughs>
우리, 우리 애들도 오면은 여기서 소라 잡고 게 잡고 뭐 파래도 뜯고 뭐 그러다 보면 시간 간지 모르게 즐겁게 지내지.
음.
예, 소라는 큼지막한 걸로 골라야 한대요.
조금 큰 거는 색깔이가 조금 틀려요.
어.
약간 조금 하얀 빛이 나지요.
와. 크네.
야, 섬에 다른 사람이 없으니까 이 풍성한 식재료가 다 자연인 거네요. 그 덕에 매 끼니 신선한 밥상을 즐길 수 있다는 건데, 예, 이게 이십 분 만에 잡은 거래요. 진짜 푸짐하다. 와, 많이 잡았다.
아, 집으로 가는 게 아니었어요?
모처럼 만에 육지에서 손님이 오셨는데 뭐 그냥 갈 수 있나요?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오, 이건 뭔가요?
자, 한번 보세요.
와!
오! 야, 오래 보관해야 하는 것들 여기다 두고 계셨구나. 예, 소주에 와, 와인까지. <laughs>
이곳이 제일 이곳에서 서늘한 곳이에요. 그래서 땅 파고 그 만들었는데 이게 망개나무 잎이에요. 이게 사실 여기다 넣으면은 이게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김치를 좀 더 냉장고 없이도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서
그 미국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도 그 이런 거 다 아시네요.
섬생활도 오래 했어요. <laughs> 예, 우리 와인 하나 가져가서 점심에 한잔 하자고요.
네.
와인을 좋아하셔서 이것에 몇 병씩 보관해두고 드신대요. 야, 무인도에서 즐기는 와인 한 잔의 낭만. 하, 좋네요, 생각만 해도.
게튀김.
예, 바삭바삭하게.
자, 기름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 반죽도 준비해야겠죠?
요거, 요거 저, 저으면 되죠? 풀면 되죠?
예, 한번 저어보세요.
이 외국 생활을 아무래도 오래 하셨으니까 사실 여기 들어와서 어떻게 드시는지 궁금했거든요.
이제 섬에 왔으니까 또 고개 왔으니까 그래서 주로 이제 섬에서 나는 걸로 간단하게 일식 일찬으로 그렇게.
일식 일찬.
그렇죠. 그것만 해도
딱 한 가지만 해서 드세요.
너무 음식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니까 그것도 또 이 섬 생활하는 데 있어서 그다지 좋은 방법이 아니더라고요.
대신에 매 끼니는 겹치지 않는 걸로 맛있게 드시려고 노력하신대요.
아유, 미안하다.
에, 좀 미안하긴 하지만 맛과 영양이 훌륭하고 조리법까지 쉬워서 섬에서 제일 자주 해드시는 요리라는데요.
어우, 아주 먹음직스러운데요.
<laughs> 그렇죠.
야, 푸짐하네요.
음. 자, 이제 다음에는 한번 우리 이 취나무 마치 이거를 할 때면 꼭 옛날 깻잎 튀겨 먹었던 생각이 나요. <laughs> 자, 승윤 씨, 이제 우리 시원한 데 가서 식사하자고요.
네. 아, 그럴까요?
예.
자, 자연인이 가장 좋아하는 식사 장소로 승윤 씨를 안내합니다.
음.
아, 바다를 보면서.
시원하지요?
이야, 이게 또 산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음, 시원하고. <laughs> 그렇죠. 자, 그럼 우리 먼저 와인 한 잔 할까요?
어, 어, 그럴까요?
예.
이야, 이게 또 섬에서 즐기는 와인.
<laughs>
자연의 소박한 상차림에 와인이 더해지니 식탁이 한결 더 풍성해지네요.
잘 먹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기 섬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시원한 파도 소리가 와인의 맛을 한층 더 높여주겠어요.
뭐 잔대, 더덕, 도라지 뭐 이런 술을 좀 많이 먹었었는데 와인을 먹으니까 야, 그 진짜 이런 날이 오네요.
네. <laughs>
아,
아, 아까 열심히 잡았던 게로 만든 요리도 먹어봐야죠. 예. 아, 얼마나 바삭바삭할까요? 예.
아,
고소하죠.
어, 정말 고소하네요. 사실 이런 음식들은 산에서는 맛볼 수 없는 음식들이거든요.
음. 그렇죠. 바다에서 맛볼 수 있는 것들이죠.
네.
그쵸. 이게 바로 섬 생활의 낙이죠. 승윤 씨도 많이 먹어둬요. 예.
그 전에 혼자 먹을 때보다 확실히 맛은 둘이 먹으니까 더 좋으네요.
그쵸?
네.
<laughs>
<laughs>
자, 이번엔 취나물 튀김을 맛볼까요? 음,
이게 다른 산에서 나는 취나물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이 바다에서 나는 것은 더 향기도 있고, 마치 여기서 바다 향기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취나물은 그동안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확실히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어,
맞습니다. 그렇죠. 승윤 씨가 비교한다면 믿을 수가 있죠. 예. 어때요? 정말 맛이 좀 달라요?
확실히, 확실히 이게 향이 더 진한 것 같아요.
단단하게 확실히 진하죠.
네.
음.
사실 밖에 산에 있는 그 취나물은 요즘 못 먹거든요, 거의.
못 먹죠.
이미 다 새서.
예. 음.
굉장히 부드러워요.
고소, 고소하고 또 그 먹고 나면 뒤끝에 그 향기가 이렇게 남죠.
네. 남아요. 네.
예, 그
늘 기분 좋은 에너지를 채우며 섬 생활의 자유를 만끽하고 있는 자연인. 그의 지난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태권도 사범님 그 하신 것 같은데 언제 이렇게 가신 거예요?
한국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던 중 마침 팔십구 년 월드컵 세계 무술 대회 챔피언십이 있었어요.
어, 세계 무술대회 챔피언십이요?
예, 근데 물론 이건 태권도 룰하고는 좀 달라요.
격투기 같은 거네요, 격투기.
그렇죠, 일종의. 근데 이제, 이제 그때 한국 대표로 이제서 예, 미국에서 열리게 됐는데, 그때만 해도 자유여행이나 뭐 해외 가기가 상당히 힘들었을 때였지요.
예. 세계 대회. 힘들었죠.
팔십구 년도만 해도 국내 비행기도 못 타고 바로 이제 미국행 비행기를 타게 됐지요.
예.
<laughs>
그렇게 출전한 첫 대회에서 당당히 세계 챔피언이 된 자연인. 태권도 사범 제의를 받아서 스물여덟에 도복 한 벌만 딱 들고 홀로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는데요. 하고자 하는 건 반드시 도전해서 해내고 마는 성격이었던 자연인은 금세 자리를 잡고 일 년 만에 자신의 태권도장을 오픈합니다.
얼굴색 다르고 하나의 그 이방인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있던 곳은 정말 거가 케이케이단, 그러니까 백인 우월주의단, 제, 예, 그 두목이 살던 그 지역에 있었대요.
케이케이케이.
그러니까 얼마나 더 이방인에 대한 게 배타적이었겠어요.
어, 그, 그, 좀, 예.
근데 조그만 코리아노가 가갖고서 거기다가 한국말로 태권도 딱 이렇게 딱 붙이고 그 미국 백인들이나 이렇게 이제 조그만한 사람한테 yes 하고 인사하고 뭐 그냥 어떻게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소위 뭐 속된 말로 별것도 아닌 게 와가지고 뭘 가르치려 하느냐 막 이런 거잖아요.
음, 예, 좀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많이 이제 또 도전도 들어오고 그다음 그 지금이야 이제 그러지 않지만 했었대요.
아니 그 도, 도전이라고 하면은 그 왜 도장 깨기라고 왜 여기 사범 나와라 나랑 한번 붙어보자 그거잖아요.
예. 근데 저도 영화 속에서는 그런 많이 이제 봤지요.
예.
근데 그것이 실질적으로 나에게 닥칠지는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죠.
아니 그럼 어떤 사람이 그렇게 도전을 한 거예요?
어느 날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어이 도장을 딱 들어오면서 무조건 자기하고
네. 어.
한번 붙어보겠다는 거예요.
붙어보자.
그러면서 자기는 뭐 월남전의 특수부대, 그러니까 쉽게 말해 용병 출신이죠.
예.
그래서 안 해본 운동 없이 자기도 했으니까 한번 아구 도전 들어온 거를 그냥 점프 뒤차기로 순간 딱 끊어찼는데 옆구리에 딱 맞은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어, 그래서 어떻게 그 예, 예.
어 그러더니 그냥 어, 어, may I go home, sir 하면서 이렇게 하고서 이제
한 방에. 야, 일격필살이네요. 예.
진짜 고수는 일격필살이에요.
예.
<laughs> 근데 그 다음 날 찾아왔는데 여기 그냥 압박붕대를 이게 딱 하고 와갖고 자기가 갈비뼈가 두 개가 부러지고 하나가 금이 갔대요. 그 뒤로부터 그 사람이 정말 저의 수제자가 돼서
한편의 영화 같은 이 이야기가 동네에 퍼지자 그의 태권도 도장은 더욱 인기를 끌었고요. 어느덧 도장을 네 개나 가질 만큼 아주 성공하게 됐습니다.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백만장자의 꿈을 이뤘죠. 그랬는데 좋은 일이 있으면은 또 어려운 일도 또 찾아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마냥 완죽 도장에서 운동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이 났다고 아, 연락이 온 거예요.
어떤 일이 또 있, 있었나요? 네. 네. 네.
그 운동 가르치다마다 차를 몰고 달려가니까 그 앞에 일 층에 유리창을 깨고 거기다가 휘발유를 붓고 불, 그러니까 어, 그 한 달에 여섯 번 동안
아, 누가, 누가 불을 지른 거네요? 오, 심각한데요.
학부형들이 학생들이 불안해서 어떻게 오겠어요.
아,
소문 다 나고 그 지역 신문에 다 났고. 그러니까 정말 그때 너무너무 정말 끼니를 걱정할 정도로 갑자기 어려워진 거지. 만약에 여기서 내가 얘들과 기싸움에서 내가 진다 그러면은 이런 일을 또 다시 할 것이다. 오케이, 네. 좋다. 네가 죽든 내가 죽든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래서 제가 더 거기를 지, 떠나지 않고 내가 그걸 지킨 거예요.
끝내 범인은 잡지 못했지만 물러서지 않는 자연인의 패기에 더 이상의 방화는 일어나지 않았고 그의 도장은 다시 안정을 찾게 됐습니다. 남다른 패기와 노력으로 타국에서 인정을 받을 만큼 성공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커져만 갔던 고국에 대한 그 그리움. 결국 그는 아내의 동의를 얻어서 한국에서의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물론 한국의 고향도 있고 추운 경치 좋은 데도 많이 있지만 정말 제가 그 미국에서 많은 인종들, 수많은 사람들이 문화와 그 다른 데서 살았잖아요. 그럼 고국에 와서만큼은 어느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온전히 내가 휴식을 취하고, 무엇보다 무인도는 야생적인 그런 분위기를 간직하고 또 갇혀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곳을 더욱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조금은 불편해도 그 부족함 덕분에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무인도 생활. 어딘가 허전했던 마음은 이제 매일 벅찬 감동으로 차오르고 있습니다.